네, こんにちは今日はいかがですか? 오늘은 揺れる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동요하다를 더 해석을 추가해 주시면 되겠어요. 그래서 주관적이고 현상입니다. 포인트 현상, 揺られる는 눈에 보이는 것이 흔들리는 것이고요. 揺れる는 자, 현상, 마음이 좀 흔들리는 거. 그래서 흔들리는데 세 가지 느낌으로 흔들립니다. 상하좌우로 흔들리고 마음이 흔들리고 기반 조직이 흔들리고, 그래서 마음이 동요되다까지 이렇게 포인트를 가져가시면 돼요. 그래서 揺られる揺れる 같이 쓰이는 경우가 좀 있고요. 거의 같이 쓰이고요. 어제 제시한 揺られる는 揺られる만 좀 더 많이 쓰는 경우, 오늘 또 제시하는 내용은 揺れる만 더 많이 사용을 합니다. 뭐 揺られる 사용하는 분도 없지 않아 있겠지만 揺れる 더 많이 사용한다. 그래서 이렇게 예문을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예문 들어가겠습니다. 흔들리는 생각, 揺れる思い,揺れる思い, 揺れる思い. 흔들리는 대학, 문제시되는 대학을 얘기해요. 揺れる大学,揺れる大学,揺れる大学. 흔들리는 귀걸이 揺れるピアス,揺れるピアス,揺れるピアス. 이것도 揺れる를 좀 더 사용하는 것 같아요. 바람에 촛불이 흔들리다. 이것도 風でろうそくの火が揺れる,風でろうそくの火が揺れる,風でろうそくの火が揺れる. 지진, 태풍 모두 괜찮습니다. 집이 흔들리는 경우 台風地震で家が揺れる,台風地震で家が揺れる,台風地震で家が揺れる. 이런 느낌도 揺れる. 수면에 흔들리는 달, 이런 느낌 揺れる 가져갑니다. 水面に揺れる月,水面に揺れる月,水面に揺れる月. 커튼이 간들간들 흔들리다. カーテンがゆらゆら揺れる,カーテンがゆらゆら揺れる,カーテンがゆらゆら揺れる. カーテン도 揺れる. 큰 가슴이 흔들리는 것은 부끄러워요. 大きな胸が揺れるのは恥ずかしいんです。大きな胸が揺れるのは恥ずかしいんです。大きな胸が揺れるのは恥ずかしいんです。 자, 여자분들은 좀 일단 胸, 가슴은 요 揺れる를 좀 쓰는 것 같아요. 또 기억해 주세요. 자, 이렇게 간단하게 예문을 제시했고요. 자, 오늘 제시한 揺れる 문장은 揺れる만 좀 사용하는 경우입니다. 그래서 揺られ도 뭐 사용하시는 분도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揺れる만 사용하는 문장이니까 기억을 해주시고, 어제 제시한 문장은 또 揺られる만 좀 특히 사용하는 경우입니다. 그래서 일단 바람, 해먹, 배 요거는 두 개 같이 사용할 수 있다. 근데 어제 제시한 것은 揺られる만 더 많이 사용하고, 오늘 제시한 문장은 揺れる를 더 사용한다. 뭐 파도나 뭐 전철 이런 건 揺られる가 좀 더 많이 쓰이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렇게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문장을 좀 추가하시면서 영화 보시거나 또 나오면 또 감각을 느끼시면서 揺られる揺れる 조금 차이를 생각하시면서 사용하시면은 그다지 어렵지 않게 구분하시면서 사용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자, 그래서 이렇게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お疲れ様でした。ではまた。